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증시가 아주 크게 살아나고 있죠. 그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시장에서 이제 가장 좀 주목을 해야 될 게 어느 부분일까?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단은 2차전지는 무조건 봐야 됩니다. 2차전지. 2차전지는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호재가 그냥 만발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마어마한 호재를 가지고 있는 게 2차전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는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장 높게 치솟아 올라갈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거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자, 미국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합법화 시켜서 이제 채권과 연동해 가지고 합법화 시켰다, 이런 지금 상황이 아주 빠르게 지금 현실화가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시대를 열겠다, 아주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새 정부 들어서 강력하게 추진이 되고 있죠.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서 시작이 되어서 우리나라까지 아주 지금 가장 핫한 아이템입니다. 가장 핫한 아이템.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엄청난 세력들이 들어와서, 돈 많은 세력들이 들어와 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크게 밀어올리겠다, 이런 의지가 금요일 날 나타났죠. 상한가에 들어왔죠. 지금 돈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카카오페이 쪽으로 돈이 집중돼서 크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원전 이 부분은 이 신정부의 핵심 공약이죠. 핵심 공약이고, 에너지는 앞으로 무조건 부족입니다. 무조건. 온난화는 계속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AI 시대가 열리면서 지금 이 반도체가 잡아먹는 전기량이 어마어마하게 그냥 폭증했죠. 계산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속도가 빠르면 열이 많이 나겠죠. 열 많이 난다는 거는 그만큼 전기를 많이 잡아먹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휴대폰에서 게임을 돌리면 게임이 뭐 요즘은 다 그래픽이 고화질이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저거 돌리려면 얼마나 많은 이 반도체 이런 것들이 이런 전기 배선을 타고 왔다 갔다, 이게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빠르니까 이제 막 열이 나는 거죠. 계산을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근데 AI 반도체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계산 빠르겠죠. 뭐 게임 돌리는 거는 비할 바가 아닐 겁니다만. 자, 그 정도로 빠른 시대가 되었다. 그러니까 전기는 계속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ESS 데이터 센터 건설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고, 그 부분을 보존하기 위한 에너지를 또 공급해야 되죠. 그래서 ESS가 연평균 25%씩 급성장을 하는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SMR 소형 원전과 원전 이런 부분이 다시 각광을 받고 있죠. 너무 빠르게 전기 소비량이 크게 늘어나는 지금 시대가 되어버렸는데 신재생 에너지만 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효율이 지금 여전히 좀 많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지금 석유를 트럼프는 석유 다시 열심히 많이 쓰면 된다. 또 그러고 있죠. 그런 상황인데 다시 원전을 강력하게 또 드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원전 이런 부분은 지금 아주 이번 정부에 들어서 픽된 종목은 아주 어마어마한 또 상승이 일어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010-2218-8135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기업의 가치가 뭐 이미 말도 안 되게 높게 형성되어 있다. 그러면은 뭐 끝물을 타면 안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자, 이 세 가지는 상당히 좀 기대를 가질 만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중에서 그런데 가장 이제 이 생명력이 짧은 쪽은 이쪽이 될 거라고 보면 되죠. 왜냐면 여기가 완전 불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확 불타오르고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제 슬그머니 빠지겠죠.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훨씬 더 높은 이런 슈팅이 나올 거고, 그런 슈팅이 한번 나오고 나면은 실제로 돈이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문인데 이렇게 될 겁니다. 이거는 아주 그냥 밈 같은 그런 분위기로 크게 올라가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속도는 빠를 수 있고, 그리고 그만큼 식는 것도 빨리 식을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얘는 실질적으로 돈을 많이 벌어들이는 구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돈을 많이 쓰겠죠. 신재생, 풍력, 태양광, 그리고 원전 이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소형 원전 이제 막 개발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아직까지 소형 SMR, 소형 원전 SMR이 엄청나게 이 개발이 다 맥스치로 완료가 되어서 이렇게 되는 게 이제 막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과 이 신재생 부분은 우리나라에서 신정부가 아주 강하게 미는 부분이고, 또 원전 SMR 이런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전력 소비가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지금 시대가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빠르게 이렇게 공급할 수 있는 부분은 원전이다. 그래서 다시 원전이 아주 각광을 받고 있다. 전기 소비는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이죠. 이제 로봇 시대가 또 열리게 될 텐데 그 로봇 충전하고 또 이런 부분도 다 전기를 다 쓰겠죠. 전기 사용량은 계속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2차전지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이거는.
2차전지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죠. 안 될 수가 없다고. 자, 제일 첫 번째는 엄청난 저평가입니다. 이게 지금 이 성장이 앞으로 이제 성장 없다 이런 게 아니고 지금 완전히 그냥 실적만 가지고 이렇게 주가를 끌어내린 상태죠. 실적만 가지고. 지금 실적 안 좋으니까. 실적 안 좋으니까 내려오는 거죠. 이렇게 하겠지만, 자, 지금 로봇은 그럼 어떻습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얘가 실적이 뭐 엄청나게 좋아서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죠. 요때 보면은 불과 2021년도로 보면은 17,000원이죠. 근데 지금 42만원 찍고 29만원 하고 있는데 실적이 이렇게 크게 올라왔느냐? 아닙니다. 아니다. 실적이 그러면 꼬꾸라지는 건 아닌데 실적 그만큼 따라가지 못한다 그러면 뭐 그럴 텐데 여전히 높게 형성돼 있죠. 주가가. 매출 500억입니다. 500억. 지금 앞으로 성장성을 보고 올라가는 거죠. 근데 매출이 상당히 말도 안 되는 거죠. 삼성SDI 비교한다 그러면. 근데 시총 차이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납니다. 지금 한번 보시면 삼성SDI가 14조입니다. 지금은 적자지만 이게 적자 계속 나겠습니까? 이게 이제 turnaround가 되게 되면은 엄청난 돈을 벌겠죠. 매출이 지금 15조입니다. 15조. 15조인데 지금 적자를 보고 있다. 이 실적 안 좋아. 요거 가지고 주가를 계속 내리치고 있죠. 2분기는 예상치보다 많이 안 좋을 거다. 이렇게 지금 전망들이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데 뭐 안 좋으면 안 좋은 거죠. 근데 2분기가 많이 예상보다 안 좋다 그러면 여기서 실적이 나올 게 3분기에 많이 turnaround가 크게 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좀 밀렸겠죠. 그럼 3분기에 예상보다 실적이 많이 좋아질 거고 4분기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4년, 26년도로 가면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제 흑자가 안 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ESS나. 그리고 전기차 캐즘이 뭐 끝도 없이 계속 가진 않겠죠. 어느 시점이 되면 다시 전기차의 붐은 다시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27년도 되면 전고체 배터리가 양산이 되고, 그리고 또 LFP 배터리도 이제 저가형에 쓰겠다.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요청했죠. 그래서 양산을 하는 구조로 지금 셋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니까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는 겁니다. 좋아질 일만. 그리고 로봇 시대가 열리게 되면 자동차의 10배라고 하는데 거기에도 이제 배터리가 많이 들어있죠. 그럼 배터리를 로봇에 배터리를 쓴다 그러면 그 로봇의 배터리는 평생 쓰겠으면 아니겠죠. 휴대폰도 이게 오래 쓰다 보면 배터리가 자꾸 이제 좀 닳죠. 그러다 보니까 휴대폰을 또 교체합니다. 근데 로봇은 로봇 한번 사놨더니 배터리가 자꾸 닳아서 로봇을 통째로 교체하지, 그렇게 안 되겠죠. 배터리만 아마 교체를 할 겁니다.
아이언맨 뭐 이렇게 중간에 이런 뭐 SMR 같은 이런 걸 이제 가슴에 박아놨죠. 교체를 하면 되게 돼 있죠. 그런 식으로 되겠죠. 배터리 중간에 이렇게 오픈 해가지고 배터리가 몇 년 썼더니 이거 너무 작동이 좀 그러네? 그럼 배터리를 빼고 새 거 사서 끼우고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럼 이 시장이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런데 지금 PBR이 0.6입니다. 지금 실적만 가지고 평가를 받고 있는 2차전지다. 그래 보시면 되죠. 살아남는 2차전지 주들은 앞으로 미래에 성장하는 과실을 엄청나게 따올 겁니다. 근데 이번에 과감하게 삼성에서 유증까지 해가지고 투자를 과감하게 크게 늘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슈퍼사이클이 안 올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저는. 슈퍼사이클이 오게 된다 그러면 가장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거는 LG엔솔이 아닐 거다라는 겁니다. LG엔솔은 이미 크죠. 시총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삼성SDI하고. 이게 이제 14조 정도 되죠. 근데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 연구개발 비용은 연간 투자라는 게 삼성SDI 지금 3년 연속 1조 투자를 하고 있고, LG엔솔은 앞선 2년 동안에는 삼성SDI보다 연구개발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갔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1조를 넘긴다. 그래 되죠. 가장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볼 수 있고, 그리고 PBR이 0.6입니다. 이거 LG엔솔을 보면은 LG엔솔은 이미 규모가 크다. 시총이 71조죠. 많이 내렸다고 하지만도 71조다. 그리고 아직도 이 PBR이 3.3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지금 연구개발 비용은 삼성이나 LG나 3년 동안에 거의 비슷하게 투자했다. 요거 이제 성장, 10배 성장한다 그러면 710조가 되죠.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유증해가지고 또 공장을 또 더 많이 또 증설하고 또 새로 짓고 이런 뭐 투자 많이 하죠. 그래도 규모는 LG엔솔보다 훨씬 작습니다. 그러니까 시총이 차이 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투자를 과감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슈퍼사이클이 도래하면은 얘는 10배 올라봐야 이제 140조입니다. 140조. LG엔솔이 2배 오르면 140조죠. 지금 이런 상황이다. LG엔솔이 당연히 매출이 많죠. 매출 많습니다. 지금 26조 정도 되죠. 올해 예상. 근데 삼성SDI가 15조니까 한 10조 정도 차이 난다. 근데 그 정도 차이지만 시총 차이는 엄청나게 나고 있죠. 그래서 빠르게 따라잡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여기 좀 보는 거고, 아무튼 2차전지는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많이 내려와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크게 올라갈 수는 없고, 앞으로 이제 가장 안 좋은 터널이 2분기였다. 근데 그 숫자로 찍히는 거는 한 8월 정도 되면은 실적이 나오겠죠. 숫자 딱 찍히면 끝입니다. 그거는 끝이고, 이제 6일만 지나면 가장 안 좋은 2분기 시절은 끝나는 거예요. 과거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3분기, 4분기, 내년 24년, 26년, 27년, 28년 가면 갈수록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 로봇 시장이 2034년도 정도에 자동차 시장에 10배까지 성장할 거다. 이런 리포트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28년, 27년, 28년 정도 되면은 로봇에 대한 배터리도 무시하지 못할 거다. 그렇게 볼 수 있고, 또 미래의 성장은 전기차로 성장이 되겠죠. 전기차로. 휘발유차로 성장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더 미래로 가면은 더 심해지겠죠. 그런 부분이. 이제 하늘을 난 자동차 이런 부분이 이제 상용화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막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는 앞으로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